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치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오늘 아침 같이 볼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 오늘 어, 저희가 보는 이 본문에는 두 가지 비유가 등장합니다. 예, 하나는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에 관한 비유고, 다른 하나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예요. 이 두 가지 비유가 다 표면적으로 기도를 언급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기도와 더불어서 복합적으로 생각해 보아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팔 절에 등장하는 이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에 관한 비유예요. 이 비유에 대해서 거의 모든 신학자들은 바로 앞장에 십칠 장 마지막 부분에 기록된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문맥 속에서 오늘 비유를 보아야 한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어, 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이런 질문을 던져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다가 십칠 장 삼십 절에 보시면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세상의 끝, 즉 인자가 다시 올 때에 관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같이 보겠습니다. 십팔 장 일 절이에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목적은 분명합니다. 첫째는 항상 기도할 것이고, 두 번째는 기도하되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이에요. 이 두 가지가 오늘 첫 번째 비유의 목적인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이 절이에요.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두 명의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한 명은 재판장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아나무인의 재판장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은 과부예요. 원통한 일로 원한이 맺힌 과부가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과부는 고대 사회에서 가장 소외된 약자의 대표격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요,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뭔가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이 여인은 지금 정의가 필요해요. 그래서 재판장을 찾아가서 정의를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를 위해 찾아간 재판장이 정의를 멸시하던 자였던 거죠. 예상대로요, 과부는 많이 거절당했던 것 같습니다. 삼 절에 자주 그에게 가서 이런 표현 있죠. 재판장이 이 여인의 말을 듣지 않았던 겁니다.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거예요. 불의한 재판장이니까 아마 거들떠도 보지 않았겠죠. 그러나 과부는 포기하지 않고 자주 그에게로 갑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날마다 반복적으로 찾아가요. 그러자 이 재판장이 날마다 찾아오는 이 과부 때문에 어느 날부턴가 신경이 쓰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번거로움과 괴로움을 느끼기 시작해요. 사 절과 오 절입니다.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재판장은 얼마나 괴로웠든지 급기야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고 여인이 겪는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해줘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비유를 마치세요. 그리고 이어서 육 절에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하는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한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여기까지 읽고 오늘 본문을 다음과 같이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마지못해 간구를 들어주실 때까지 계속해서 졸라댈 필요가 있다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과부가 끈질기게 재판장을 찾아가서 귀찮게 하고 또 괴롭게 만들어서 결국 재판장으로 하여금 요청을 들어주게끔 한 것처럼 너도 너희도 과부처럼 끈질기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끈덕지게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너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려고 해요. 그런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해석은요, 본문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바르지 못한 해석입니다. 이건요, 칠 절에 하물며라는 말을 잘못 이해하기 때문에 생기는 오해예요. 여러분, 지금 이 본문은 불의한 재판장과 하나님을 비교하는 본문이 아닙니다. 불의한 재판장에게 끈질기게 찾아간 과부처럼 너도 하나님께 끈질기게 기도해라 라고 하면 하나님은요, 불의한 분이 되십니다. 이 본문은 불의한 재판장과 하나님을 비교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대조하는 거죠. 하물며입니다. 그러니까 고집세고 완강한 재판관이 과부를 염려해서가 아니고 번거로워서 그 간청을 들었다면 너희의 연약함에 눈물을 흘리시고 너희가 구하기 전에 이미 너희의 아픔과 문제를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너희들의 간구를 들으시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보십시오. 오늘 이 본문이 단순히 기도에 관한 본문이라면 본문 칠 절은요, 이렇게 쓰여지는 게 맞습니다. 칠 절 한번 보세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이렇게 쓰는 게 맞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하면서 끝을 맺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아까 십칠 장의 문맥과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이제 마지막 때가 올 거예요. 주님이 다시 임하실 그때가 올 겁니다. 그때가 올 건데 사람들의 마음속에요, 도대체 하나님은 왜 우리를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가라는 의문이 계속 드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악한 사람들을 계속해서 내버려 두시는 거지? 라는 그런 의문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님께서는 하나님, 정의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라는 의문이 드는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불의한 재판장은 그렇게 간청해도 들어주지 않다가 귀찮아서 들어주었지만 우리 주님은 어떠하시겠느냐? 너의 모든 기도를 다 듣고 계시고 마침내 정의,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팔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오해받으며 고통당하고 있는 자기 백성의 원한을 반드시 풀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이 비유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어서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에 대해 말씀하세요. 두 사람의 기도에 대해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진행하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를, 이 기도 이야기를 왜 하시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세요. 구 절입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시는데 자신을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라고 말을 합니다. 핵심은요, 의롭다예요. 이야기의 끝인 십사 절도 보시면 이렇게 끝이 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그러니까 의롭다라고 하는 주제가 앞과 뒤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비유가 있는 거죠. 이 비유의 내용을 보시면 십 절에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갑니다. 한 명은 바리새인이고요, 한 명은 세리예요. 그런데 바리새인은요, 조금 재수가 없는 기도를 하나 합니다. 십일 절 보시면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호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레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그러니까 바리새인의 희화화된 기도가 먼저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세리는 굉장히 진솔한 회개를, 회개 기도를 합니다. 십삼 절이요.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그리고 십사 절에 예수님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의롭다고 선언하시면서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심으로써 오늘 본문이 마쳐지고 있어요. 오늘도 두 가지 같이 생각해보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까 첫 번째 비유에서의 불의한 재판장과는 완전히 다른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것에 반응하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참으로 사랑이 많으시고 택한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의 억울함과 비통함을 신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동안 우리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야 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억울함과 자존심 상하는 일들과 또 견디기 힘든 모든 상황에서 건져내실 뿐만이 아니고 모든 원통함들을 정당하게 판단하시고 갚아주신다는 소망을 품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의 실천적인 행동이 바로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예수님의 오심을 여전히 바라고 기다리는 자들을 발견하기를 소망하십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이 내 의도대로 흘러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갚아주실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래요. 낙심한다는 건 우리가 주님을 오해하고 있다는 뜻이고, 낙심하고 있다는 건 우리들이 주님을 의심하고 있다는 말과 같은 것이고, 낙심하고 있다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 뜻을 주장할 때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품으시고 항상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자신을 바르게 인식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후반부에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보시면 우리는 그들 각자가 한 기도 속에서 그들이 자기 스스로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바리새인의 기도를 보면요, 우리는 그 안에서 적어도 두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이 사람은요, 전적으로 외적인 행동만을 강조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 다시 보시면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안 합니다. 하나님, 저는 이런 행동들은 하지 않아요 라고 말을 하고요. 십이 절에 보시면 나는 이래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나는 이런 행동들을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특히 당시에 십일조를 한다라는 건 율법에 나와 있는 것이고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 가난한 사람들의 구제에 대해서 나는 관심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들은 이걸 보면서 이 바리새인이 꽤 괜찮은 행동을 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이 사람의 관심사와 생각은 전적으로 행동에만 맞춰져 있습니다. 마음에는 없어요. 예컨대 이 사람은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인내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원래 저 사람을 제가 사랑할 수가 없었는데 제 마음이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마음이 분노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분노가 다스려짐을 인해서 제가 감사드려요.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방금 말씀드린 것들은 마음에 관한 거잖아요. 그런데 바리새인은 마음에 관심이 없습니다. 행동에만 관심이 있죠. 물론 좋은 신앙을 가진 사람은 선행으로 그 신앙을 표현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행동에만 집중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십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가르치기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겉으로 하는 선행 이면에 악이 있다라는 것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단순한 외모, 겉으로 보이는 행동만 보시는 게 아니고 그 사람 안에 있는 마음을 보시고 어떤 의도로 그 행동을 하는지를 다 보신다는 거죠. 두 번째로 이 바리새인의 특징은요, 자기 자신을 분리하는 겁니다. 자기가 생각할 때 자기 스스로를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들과 분리해요. 십일 절 다시 보시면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당시 성전에서 기도하는 모습 생각을 해보시면 성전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겠죠. 기도 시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요, 따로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자기는요, 저기에 있는 군중들, 저렇게 죄를 많이 저지르는 사람들과 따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이것이 우리들이 삶을 살면서 어, 수많은, 수만, 아주 많이 겪고 있는, 아, 겪는 구분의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인간은요, 자기 의가 조금이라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의를 행하는 자신과 다른 사람을 구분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뭘 하고 있어요. 그러면 뭘 하지 못하는 사람과 거리를 두는, 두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과 거리를 두고 따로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공부를 좀 해요. 그러면 공부를 못하는 사람과 같이 놀면 안 되는 거예요. 아이들의 경우 보통 학교에서 나는 선생님 말씀을 잘 듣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는 친구들과 구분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부모님도 그렇게 이야기해 주시거든요. 그런 친구들과 놀지 말라고요. 나는 일을 잘합니다. 그러면 일을 못하는 그 사람과는 거리를 둬야 되는 거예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러한 모습 속에서 뭘 보고 계시나요? 우리는 여기에서 분리를 봅니다. 끼리끼리를 봐요. 그리고 이것은 인간을, 우리를 바르게 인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리새인의 기도 속에서 만난 인식은요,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만들 바를 능력이 없어요. 도리어 우리는 예수님이 의롭다 말씀하신 세리의 기도 속에서 우리 스스로를 바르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세리의 기도에도 특징이 있어요. 십삼 절 보시면 세리는 지극히 겸손하게 자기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말이요.
여러분, 여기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할 때 쓰인 단어는 일반적으로 쓰는 불쌍히 여기소서에 쓰이는 단어가 아닙니다. 예, 힐라스코마이라는 아주 독특한 단어를 쓰는데 이건 신약 성경에 딱 두 번밖에 등장하지 않아요. 한 곳은 히브리서 이 장 칠 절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들의 죄를 속량하신다라고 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속량, 속죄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리는요, 하나님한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셈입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안쓰럽게 여겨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정도가 아니고요. 나는 나를 위한 속죄가 필요합니다. 제가 저지른 죄가 너무 커서 저는 속죄가 필요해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할까요? 여러분, 죄의 크기 있죠? 상대방에게 입힌 피해, 피해의 크기가 작다면 대충 봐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죄의 크기가 크면요, 그건 속죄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 제가 제 친한 친구한테 피해를 끼쳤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피해를 끼친 금액이 한 삼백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 미안해, 좀 봐줘. 그럼 제 친구는요, 괜찮아, 나중에 맛있는 거 사주면 돼. 이렇게 하면, 하면서 끝나, 끝낼 겁니다. 예, 넘어갈 수 있어요. 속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삼백 원이니까요. 그런데 삼백억이었다면 이야기는 달라지죠. 저와 친한 친구라도요, 저와 친구 사이에는 변호사를 껴야 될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법정으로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무언가 속죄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세리가 하는 말이 바로 이런 겁니다. 세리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셈이에요. 하나님, 나는 단순히 그냥 한번 봐줄 정도로 작은 죄를 저지른 게 아닙니다. 저는 제 마음의 본질에, 제 마음의 가장 깊숙한 곳에 하나님을 향한 저항과 반역이 있고, 그렇기에 저는 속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제 스스로 속죄를 할 수가 없어요. 저에게는 무언가 필요합니다. 라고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리의 기도 속에서 우리를 바라보는 바른 인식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들도요, 속죄가 필요한 존재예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와 세리가 간절히 바라는 그 속죄, 속죄의 중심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깨닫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필요 없는 삶이 아닌 우리 스스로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